네, 1편을 다 끝내지 못하다 보니까 덕택에 그 1편에서 썸네일로 삼고 싶었던 이것을 썸네일로 뭐 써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IT 시대까지는 인터넷 혁명 기간을 50년으로 보게 되면 IT 시대를 한 20년 보고 DT 시대를 한 30년 보는데, 이 IT 시대까지는 2대 8의 법칙에 의해서 20%의 돈 가지고 힘있고 일하는 사람들이 나머지 80%들이 풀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였는데, 이게 디지털 테크놀로지 DT 시대가 되면 80%의 디지털 화폐를 가진 사람들이 80%의 디지털 화폐를 가지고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컴퓨터 코딩도 못하고 스마트 프로 같은 것도 못 만들고 그런 기술에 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기술에 익숙한 20% 사람들을 일하게 한다. 그래서 금융의 힘은 80%가 갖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게 공짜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생태계에서 활약하는 사람들. 그래서 파이코인의 이 정책은 저는 파이라는 숫자가 3.149 원래 숫자에 미친 사람이 파레토 법칙에 의해서 그냥 간단하게 2대 8의 법칙으로 만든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의 포커스를 맞춘 잭 마가 하는 얘기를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니까 80%가 20%를 움직인다라는 실증적 현상이 파이코인에 이미 있었네. 지금 여기서 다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다 채굴하고 이 사람들이 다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가지고서 해커톤 대회를 하는 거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개발자들을 찾아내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가지고 개발자들을 유인하고, 바로 지난번 해커톤 대회까지는 달러하고 파이코인하고 같이 줬는데 이제는 자신이 생겼는지 달러는 안 주고 파이코인만 주잖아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게 마윈이에게 나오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이거 이제 말씀드렸고 이것도 말씀드렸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뭐 어떻게 생각하는 사람들 항상 있어야죠. 이게 80%가 20% 사람을 움직인다. 이 80%를 만드는 사람이 지금 pioneer란 말이에요. Pioneer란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여기서 생태계에서 생태계에서 지금 파이가 지향하는 게 웹 3.0인데 저 같은 중늙은이한테도 이런 11개 다 뭐를 시켜서 저한테도 뭐 배지를 주든지 뭐를 주든지 이런 게 있겠죠. 이게 교육이죠. 이런 거를 이 일론 머스크랑 마윈이랑 2019년도에 얘기하는 거 보면 뭐 스페이스X라든지 뭐 화성 탐사라든지 화성을 가고 싶다라든지, 그것도 마윈이 물어요. 화성 같은데 왜 갈라고 그러냐. 언젠가는 지구가 사람들이 더 살 수 없는 사회가 될 것 같고, 이제는 인공지능이 생겨서 인공지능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따라갈 수 없을 것 같고, 지금 그러면은 뭐 사람들을 저 화성으로 이주시켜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실력과 힘이 중요하고 기술이 중요하고 미래가 불안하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마윈은 참 굉장히 당신 굉장히 훌륭하신 사람인데 인공지능도 사람이 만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처음에는 당황하겠지만 나중에는 인공지능 사용하는 법을 다 알게 된다. 그리고 세상에는 그렇게, 그리고 미래는 우리가 수천 년 동안 그래왔듯이 항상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인간들은 다 그 문제를 풀어왔듯이 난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화성 탐사도 뭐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지구에도 모르는 게 많지 않느냐. 지구에 대해서도 우리가 모르는 게 많은데 꼭 우리가 다 알아야 되냐. 우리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100년 후 세대도 알 거다. 근데 지금 꼭 화성에 가야 되느냐. 물론 난 당신을 무시하는 건 아니다. 당신 같은 사람 존경한다. 그리고 화성 탐사도 좋지만 인간 탐사, 인간의 탐사를 하고 인간의 가치를 개발하고 인간의 능력을 개발하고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를 계속 이거 한국말로 번역된 거는 번역이 아주 잘못돼 있어요. 차라리 원문을 들으시면서 원문에서 한글 자막을 보세요. 이거를 젊은 사람이 한 사람 올렸던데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마윈의 철학을 이해를 못하고 기술적으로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교육 얘기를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뭐 교육 그러면 좀 짜증이 나잖아요. 뭐 10대에 공부하라, 50대에 공부하라, 뭐 죽어서도 공부해라. <clears throat> 교육 그러면 짜증 나지만 사실 또 한국 사람들처럼 교육 좋아하는 사람들 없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철학을 쭉 얘기하면서 여기서 나왔던 어디 갔어 이거?
예, 여기서 나왔던 이제 20%, 80%, 디지털 화폐 시대가 오면 80%의 돈 가진 사람이 20%의 재능 가진 사람들을 움직인다. 그런데 80%의 아무런 기여도 없는 사람이 아니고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저 같은 중늙은이도 들들들들 볶아갖고, 아니 여태까지 사람들 막 추천했는데 갑자기 또 한 명 추천하라고 그러니까 당황스럽기도 하고 숙제 같은 것도 주고 제가 했어요. 파이코인 잘 되길 바라니까. 그런 걸 커뮤니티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를 마윈이 해요. 마윈이 해요. 중국 정부가 이 사람 잘라버린 거는 한국에 정말 커다란 복이고 또 몇 년 절개했잖아요. 더구나 파이코인에는 엄청난 복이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AI, 뭐 웹 3.0, 이제 또 스마트 프로 뭐 별게 다 나오겠죠. 참 스마트 프로 제가 그거를 그쪽 LG 디스플레이 다니는 조카들 공돌이들이고 이제 그래서 걔네들한테 물어보니까 많이 알더라고요. 그게 한 3,500불 하는데 원가는 1,500불이래요. 원가는 1,500불이고 이제 LG에서 들어가는 이런 카메라 같은 거는 아주 슬림형, 별로 비싼 것도 아니고, 제일 비싼 거는 이 고글 같이 생긴 그게 한 700불이래요. 그러니까 700불 정도라 그러고 지금 그것에 대해서 이제 다들 뭐 LG 디스플레이는 거기에 별로 할 게 없지만 이제 LG 전자 같은 데서는 이제 굉장히 많이 하고 삼성도 이제 전자하고 삼성 전기 같은 데서 지금 달라붙어 갖고 다 하는데 이제 그런 쪽으로도 하면서 이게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가지만 웹 3.0은 기술이 아니라니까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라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연세대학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르지만 지금 이런 거 하고 있고 또 뭐 벌써 이거 네이버, 카카오, 심지어 뭐 하나은행, 무슨 뭐 저기 KB은행 전부 웹 3.0, 웹 3.0 다 웹 3.0 장사꾼이지 웹 3.0의 기본 철학을 가지고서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거는 파이코인밖에 없다고요. 일론 머스크가 뭐 욕을 했는지 어쨌는지 뭐 신문 기사에 이렇게 났는데 일론 머스크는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이게 우리나라도 예전에 왜 그 박정희 대통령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을 가장 반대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김지하 씨잖아요. 나중에 그 김지하 씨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 그쪽 쫓아간 우리나라 산업화 시절에 그런 식으로 산업화하면 메이지 유신하고 비슷하다. 한국 사람들을 닥치고 물질 시대로 이끌어가면 한국 사람들의 정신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런 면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일론 머스크 보면 정말 닥치고 물질이더라고요. 물론 좋은 일도 많이 하겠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훌륭한 사람이고 이제 뭐 암호화폐도 관심이 많고 아주 재기발랄하고 재기총명하고 한 사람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 얘기하는 걸 제가 들어보니까 야, 이건 세상을 바라보는 앵글이 너무 다른 거예요. 이런 사람은 웹 3.0 이해 못하죠. 이런 사람들은 뭐 아프리카에 10억 명이 뭐 어떻게 되건 뭐 또 저 이게 중국에 뭐 한 달에 뭐 17만 원 정도로 사는 사람이 뭐 6억 명이 되건 그런 쪽에 관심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앞으로 나가는 것에 더 급하다라는 거죠. 근데 마윈 같은 사람은 아니다. 이게 지금 그런 IT 세상에서 지금 DT 세상, 내가 가진 재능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당신이 가진 재능에 돈이 있다. 당신이 가진 재능에 돈이 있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가진 재능에다가 돈을 기부해야 된다. 그 대신 당신의 재능은, 당신의 경험은, 당신의 삶은 현재까지는 무수익 자산이다. 그 무수익 자산을 수익 자산으로 바꾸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은 금융의 패러다임이 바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교육은 이 한국 사람들 머리에 지나게 하는 그런 교육이 아니에요. 당신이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 당신이 여태까지 겪어온 모든 것이 이미 그게 교과서다. 당신은 그걸 부끄럽게 생각할지 모르고, 당신은 그걸 쪽팔리게 생각할지 모르고, 하지만 그게 교과서다. 저희 사무실 밑에 이렇게 국제무역, 상국 무역업을 하는 회사 사장이 있어요. 얼마 전에 커피를 한 잔 먹었는데 이런 소리를 해요. 자기 동생은 자기보다 공부도 훨씬 잘했고 자기보다 학교도 좋은 학교 나왔대요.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서 다니는데 어느 날 엄마 나 회사 간둘래 그러면서 미쟁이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 그러더래요. 미쟁이 있잖아요. 이렇게 시멘트 바르는 거. 그러더니 그래갖고 근데 여기 아래층의 사장은 체격이 좋아요. 근데 자기 동생은 뭐 몸도 좀 빈약하고 그러는데 엄마도 말리고 다 말렸는데 아무튼 다 때려치고 회사 다 때려치고 미쟁이 기술을 배우더래요. 한 3년 정도 했는데 지금은 자기가 보면 너무 부럽대요. 어디 가서 1시간 나가서 뭐 한 20만 원 벌어오기도 하고 어디 가서 어디 또 지방에 가면 막 70만 원 벌어오기도 하고 그냥 자기가 일하고 싶을 때 일고 여행 가고 싶을 때 여행 가고 지방에서 일 들으면 그 사람이 어떠한 것을 하건, 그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건, 그 사람이 살아온 삶 자체가 정보라는 거죠. 그게 데이터라는 거죠. 그것이 그 사람, 그것이 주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대기업 다니다가 왜 저런 미장일을 하지? 그런 크레딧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 삶에 대한 trust를 주게 되면 그 trust, 자기 삶 자체가 교과서라는 거죠. 이게 데이터 DT 시대에 돈이 된다라고 마윈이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을 지금 초기이긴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생태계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파이코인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 파이코인 잘 모를 거예요. 웹3 잘 모를 거예요. 아마 Pi powered world라는 게 뭔 소린지 잘 모를 거예요. Pi powered world, 요즘 이제 그 파이 네트워크에서 많이 쓰는 거죠. Visualize a day in a Pi powered world. 파이 네트워크로 격발된 세상에서 오늘도 드러내게 하자. 이렇게 오늘도 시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하자. 이게 이제 아트 쪽으로만 일단 나왔죠. 근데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지 모르죠. 공간 컴퓨팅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이건 2차 평면이잖아요, 지금. 3차 사회가 나왔다 그랬잖아요. Pi powered world에서 웹3 정책을 지금처럼만 일관되게 밀고 가고, 마윈이 얘기한 대로 80%의 디지털 화폐를 가진 pioneer들이 20%의 80%의 암호화폐를 가진 pioneer들이, 손가락 둔재들이 그래도 야, 이거 만들면 좋겠다, 저거 만들면 좋겠다를 20%의 손가락 천재들을 움직여서 돌아가는 세상이 온다라고 마윈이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파이 지금 이거를 보고 계시는 한 분이 저한테 파이 해커톤 대회에 이거를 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아이디어를 파워포인트 4페이지로 만들어 주셨어요. 와, 너무나 좋더라고요. 저는 그게 채택이 되건 그것이 파이에서 되건 안 되건 상관없어요. 야, 내가 드디어 이 DT 시대에 체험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사람들과 엮어서 이거를 해보려고 그래요.
상을 받는지 못 받는지 그런 건 둘째예요. 저는 여태까지 아프리카 사람들의 경험과 이런 거로 해서 저도 정말 이 사람들의 삶의 체험이 돈이 된다라는 건 알고 있었었어요. 근데 저는 사람들의 체험이 돈이 된다라는 것을, 특히 한국 사람들의 삶의 체험은 어느 나라 가든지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소가 필요했고 건물이 필요했고 전기가 필요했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한국 사람들을 보면 한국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싶어가는, 저희 어렸을 때는 마윈이 어렸을 때는 마윈이 관광 온 외국인들한테 영어를 연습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희 때만 해도 저도 어렸을 땐 다 교회 나가고 교회 가면은 양복 입은 외국 사람들이 또 저 대학까지 그렇게 제가 영어 성경학교 다녔거든요. 영어 성경을 가리키는 흑인 여자애가 너무 멋있었어요. 그 여자애가 저를 좋아해서 열심히 다녔더니 어느 날 미스터우 교회 다니라고 그러면서 난 미국 간다 그래서 왜 가냐 그랬더니 <laughs> 결혼하러 가는데, 야, 민나 도로보됐어. 내가 이 가시나한테 속았구나 그래갖고 제가 그로부터 얼마까지는 안 <laughs> 얼마 후에 안 나갔는데, 아무튼 그때는 미국 사람들 만나갖고 미국 사람들 입에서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듣고 싶었었죠. 그런데 지금 한국도 예전에 중국한테 그랬었죠. 근데 지금 뭐 이제 지금은 베트남에서도 약간 우리가 맛이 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나 아프리카나 뭐 다른 나라 가게 되면 여전히 한국 그러면 한국 사람 입에서 뭐 나오나, 이게 돈 벌 수 있는 기회고, 이게 자기 자신의 삶의 체험으로 다른 사람의 삶의 체험을 윤택하게 하면서, 원래 일론 머스크도 페이팔에서 이거로 돈 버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삶의 체험을 다른 사람한테 파는 것으로 해서 돈 벌었죠. 그런데 이 사람은 웹3는 전혀, 웹 3.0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해를 못하거나 안 그러면 일론 머스크 말이 맞아요. 지금 저처럼 한국에서 그런 체험을 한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가거나 캄보디아를 가거나 베트남을 가거나 하게 되면은 그건 아날로그니까 그냥 입만 들고 가도, 입만 가지고 가도 강의를 하고 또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만들어 보고 가르쳐주고 하면 돈을 벌죠. 그냥 자기가 하던 식으로 해서 가서 돈을 벌죠. 근데 일론 머스크는 웹 3.0 그러면은 저희 같은 이런 아날로그 세대들이 디지털 세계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데이터 세계로 이걸 데이터화 시켜야 되잖아요. 여기서 참 제가 이거를 이걸 데이터 화폐라, 디지털 화폐가 아니라 데이터 화폐인데, 데이터 화폐인데, 디지털 화폐, 아, 디지털 화폐. 예. 그래서 이 데이터를 우리가 컴퓨터에, 우리가 이 데이터를 컴퓨터에 넣는 게 없잖아요. 그걸 잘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가 하는 게 뭐죠? 이거를 하잖아요. 자기가 가진 저 같은 이 노땅 세대들이 가진 거를 이렇게 교육을 시키잖아요. 이렇게 교육을 시켜서 제가 오프라인에서 갖고 있던 경험을 지금 온라인으로 옮기어서 하는 거를 웹 3.0 교육을 시키는 거잖아요. 이것이 어렵다고, 이거에 mental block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렵다고 보는 게 일론 머스크고, 그래서 웹 3.0을 무시하는 것 같고, 그런데 앞으로는 뭐 저 같은 사람도 하니까, 저는 지금도 집에서 형광등 제가 가르면 온 집안 식구들이 박수 쳐줘요. 제가 그 정도로 기계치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하니 이게 3.0이니까 일론 머스크는 이해를 못하죠. 그 원래는 참, 그래서 지금 마윈이 본 세상을 지금 파이코인이 하고 있다. 그러니 파이코인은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원래 이 해커톤 대회 제가 이거를 공부해가지고, 야, 여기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공부 삼아든지 한번 해볼까? 누구한테 이렇게 300만 원씩 내서라도 나도 뭐 이거 뭐 논문에 뭐 내 이름 가짜로 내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하면서 경험이라도 해볼까? 지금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마침 같이 공부하시는 분이 그렇게 아이디어를 주시고 이거 해커톤에 한번 내면 어떨까요? 이렇게 주셔서 제가 공부 좀 한 다음에 그분한테 연락드리겠다고 그랬어요. 아무튼 마윈 말이 맞기를 바라고 저도 맞을 것 같아요. 법정화폐 시대는 20% 돈 가진 사람이 돈을 찾아다니는 80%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시대였다. 이 디지털 화폐, 이 데이터 테크놀로지, DT 시대는 디지털 화폐가 20%의 사람을 움직이는 시대다. 그리고 그것이 여기에 담겨 있었다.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뭐 저만의 내피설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근데 저는 이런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